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의 눈으로 보면 모순처럼 보입니다. 눈물과 근심 속에 있지만 기쁨을 잃지 않고, 가진 것 하나 없어도 다른 이들을 부요하게 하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실상 모든 것을 소유한 자로 살아갑니다. 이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한 은혜와 약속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가치를 판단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들을 붙듭니다. 혹시 아직도 세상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것이 초라하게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큰 힘과 용기를 얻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이 볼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시오. 오늘도 그 모순 같은 은혜를 누리며 다른 이들에게 생명의 부여를 흘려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